다음 그림과 같이 넓이가 십팔 제곱센티미터, 오십 제곱센티미터, 구십팔 제곱센티미터인 세 정사각형 모양의 색종이를 각 정사각형 모양의 한 변이 한 직선 위에 놓이도록 이렇게 이어서 붙였다. 자, 근데 이때 색종이로 이루어진 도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거네. 자, 먼저 정리하면 정사각형이잖아. 그러면 여기서 변의 길이가 똑같아야 되지. 그러면 x라고 한다면 지금 x 곱하기 x, 즉 x제곱이 열여덟이 되는 거니까 x는 삼 루트 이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 길이는 삼 루트 이, 삼 루트 이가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지금 이 길이를 구할게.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y라고 한다면 y제곱은 넓이 오십이 돼야 돼. 그럼 루트 오십이 되는 거니까 오 루트 이가 되는 거지. 이십오 곱하기 이가 돼서 그러면 오 루트 이가 되는 거야. 여기는 오 루트 이. 자, 그 다음에 이 길이를 z라고 한다면 z제곱은 넓이 구십팔이 돼야겠지. 그러면 z는 루트 구십팔이 되겠네? 루트 구십팔은 정리하면 구십팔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, 사십구, 칠, 칠이 돼서 칠 루트 이가 되는 거지. 이 길이는 칠 루트 이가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둘레의 길이를 구할 건데 여기서 삼 루트 이 플러스 오 루트 이 플러스 칠 루트 이가 되겠네, 여기는. 그러면 이 길이는 칠 루트 이가 되겠지. 이 길이도 칠 루트 이야. 자, 그러면 여기서 지금 정리를 하자면 여기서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파란색 길이 합은 빨간색의 길이랑 똑같이 되겠네? 그치? 그니까 정리하면 지금 빨간색 길이는 서로 같다는 거야. 그 다음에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는 세로 칠 루트 이랑 똑같은 거지. 그니까 정리하면 빨간색은, 빨간색의 길이는 어떻게 돼? 삼 루트 이 플러스 오 루트 이 플러스 칠 루트 이가 돼서 다 더하면 십오 루트 이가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파란색 길이는? 파란색 길이는 칠 루트 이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십오 루트 이가 지금 위아래도 두 개 있고 칠 루트 이가 왼쪽 오른쪽 두 개 있다는 거야. 그럼 두 개 있으니까 십오 루트 이 곱하기 이 플러스 칠 루트 이 곱하기 이랑 같은 값이 되는 거지. 그럼 정리하면 삼십 루트 이 플러스 십사 루트 이가 돼서 답은 사십사 루트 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지.